저기 예린아, 진짜 미안한데 30만 원만 보내줄 수 있어?
응? 왜? 너 보이스피싱이야?
<laughs> 아, 나 김가인 맞아.
너 김가인 맞아? 몇몇 분은 아시겠지만 가인이랑 제가 요새 최근에 몸이 좀 안 좋았어요. 여행 가면 아픈가 봐. 이게 징크스가 됐나 봐.
그게 여행 가서 쓸 수 있는 체력 이상의 한계치를 써서 그래.
열받게. 그래서 오늘은 몸보신으로 삼계탕인데 반계탕입니다, 사실.
상황 반개 전복탕. 아니 나는 진짜 짜증나는 게 몸이 한번 싹 앓고 나면은 부정출혈을 존나 해. 몸이 좀만 힘들면 전 부정출혈을 하거든요. 아니 근데 이게 산부인과 가도 소용없는 게 제가 걱정돼서 산부인과 갔거든요.
항상 고맙다.
이상이 없는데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나요?
네, 스트레스를 받지 마세요. 끝. 어쩌라고! 더 받아, 더. 스트레스를 더 받는다고.
가인아가씨 삼계탕 맛 표현해주세요.
상황버섯의 맛과 닭 육수의 맛, 전복의 맛이 적절히 합쳐진 물맛이에요. <laughs> 여보, 전복 뜯어줘.
가인이 전복 무서워해요.
전복 징그럽게 생기긴 했어요.
맞네.
크툴루 같아요.
근데 저는 아무 생각 없었는데 옛날에 제가 새우 좋아하거든요. 밥 먹는데 죄송하지만 바 선생이랑 닮았잖아요, 약간.
바 선생이 바다로 진화한 게 새우라 그러던데.
그런 말도 있잖아.
응.
그래서 어느 외국 영상을 봤는데 밤에 거실에 불 켜고 나왔는데 벽에 새우가 붙어있는 영상이 있거든? <laughs> 졸라 무서워.
아가씨들 저 알바하면서 보는 중인데 채팅이랑 헷갈려서 손님한테 어서오라는 줄 알았어요.
여보, 아 여보래. <laughs>
<laughs>
당장 뛰어내립니다.
아가씨 괜찮아요. 저는 전에 어디 카페에서 커피 주문하고 아이스티 나왔습니다. 그래서 내가 감사합니다. 안녕요 이러고 나왔어요. 죽는 줄 알았어요.
나란드는 집에 60캔 있어서 못 샀고 포카리는 임신한 언니가 전 엄마한테 이 여자야라고 했어요.
뛰어왔어요 집까지. 틀린 말은 아니네요.
김가인 상황극을 너무 많이 따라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갑자기 생각났는데 어제 자기 전에 이것저것 보다가 이번에 네고왕에서 유전자 검사 키트를 할인하는 거야.
응.
그걸 하면 모든 진짜 신기한 유전자 그게 다 나오는데 내가 모기에 잘 물리는지 살 뺄 때 어떻게 해야 도움이 되는지 약간 그런 되게 신기한 유전학적 정보 주는 거 있길래 나도 사봤어.
알러지?
알려줄게.
뭔가 공부 잘하는 아이, 공부 못하는 아이 느낌인데?
집트였으면 점프도 남산만 하겠네요. 아 이미 죄송.
진짜 맞아?
근데 유명한 회사던데.
사기 아니야?
할만하지. 근데 원래 엄청 비싼데 70%인가 할인하더라고.
아가씨, 저 그 브랜드는 아니지만 유명한 곳에서 해봤는데 절대 살 안 찌는
음,
음.
체질이라고 나왔는데 소화비만이었다는 재미로만 보시길.
근데 저도 궁금한 게 제가 고3 때까지는 살이 안 쪘거든요.
음,
밥을 5공기씩 먹고 그랬어요.
음,
삼수할 때 이제 소나쌤 집에 사육당하면서 한 달에 6kg가 찐 적이 있는데 그때 이후로 살이 진짜 limit 뚫고 계속 찌더라고요.
음.
여고생의 식성은 진짜 대단해.
아니, 제가 중학교 1학년 겨울방학 때 진짜 엄청 먹어가지고 8kg가 찐 거예요.
응, 응, 응.
그래서 학교 가려고 이제 교복을 입었는데 교복이 땡강 짧아진 거야.
아, 살이 쪄서?
8cm가 컸어.
<gasps> 얼마 만에?
겨울방학 그때만에.
오, 야, 엄청 많이 컸다. 아팠겠다, 야, 그땐.
안 아파서 그냥 누워가지고 귤 먹고 엄마가 주는 밥 먹고 간식 먹고 아따 엄마 보고 그게 다였어.
진짜? 와, 성장통 없었구나.
난 성장통 별로 없었어.
음. 나 또 중3에서 고1 될 때 1년 만에 5cm 컸는데 그때 나 좀 아팠거든. 그러니까 막 머리 막 땡기는 느낌이 좀 났던 것 같아.
음.
그 유전자 검사 미국에서 어떤 분이 했는데 난임센터 원장이 자기 정자로 시술을 한 거였대.
우와.
미친놈이다.
친 사이코패스.
그러면은 혹시 모르네.
미친 새끼 아니야.
나 검사했는데 내 모르는 형제가 있을 수도 있겠네.
근데 그 형제가 연예인이면?
그럼 바로 빌 붙어야지.
나 한번 해볼까?
그것 때문에 한다는 거야?
어.
근데 나랑 같이 해보자 컨텐츠로 어때?
음.
혹하지 않아?
혹하려나? 저기 예린아, 진짜 미안한데 30만 원만 보내줄 수 있어?
응? 왜?
그거 엄마한테 돈 줘야 되는데 내가 지금 그 일 때문에 돈이 빵원이라 가지고.
카뱅으로 보내줄까?
어, 카뱅으로 보내주면 <laughs> 정말 고마울 것 같아.
우리 너무 친해진 것 같아요.
아니, 나 나 김가인 맞아.
너 보이스피싱이야? 너 김가인 맞아? 우리가 몇 시에 일어나서 수영을 가지?
우리 9시.
수영 오늘 점심 뭐 먹었지?
방탄급이야 하면서 기대에 차 웅수르던
우리 오늘 점심 마마된장.
우리가 돌아와서 집에서 한 일이 뭐지?
웃김 얼른 유전자 형제 찾아 야린붕 돈 갚죠.
누워있기.
마지막 질문이다. 같이 사는 룸메이트가 누구?
박예린!
좋아, 지금 이체했어. 아, 힘들다. 한 게 없는데 왜 이렇게 힘들까요, 오늘?
방송 시작할 때 똥 밟아서 그래.
저는 약간 하루아침에 되던 게 안 되는 게 너무 싫어요. 갑자기 컴퓨터가 안 켜진다든가, 갑자기 잘 되던 게 안 된다든가, 어제까지 먹던 음식이 갑자기 상해 있다던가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샌드백이 필요하다니까 집에. 그래야 존나 빡칠 때 패고.
폭력은 나쁜 거야.
그걸 샌드백한테 풀자는 거지.
폭력은 나쁜 거라면서 편의점 악당 캡처는 누구보다 잘하던 아가씨들.
걔넨 처맞을 짓 했잖아요! <laughs>
걔네는 맞을만해.
전 절대 선빵은 안 쳐요. 만약에 진짜로 내가 어디 진짜 보양남 TV, 한약방 TV 나와서 폭력으로 잡혀갔잖아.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주셔야 돼요. 와, 얼마나 빡치게 했으면 을까를 생각해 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전 진짜 웬만해선 주먹을 안 쓰거든요.
저도 깽값 물어주기 싫어서 이악 물고 버텨요.
그치? 우리가 어디 폭행에 연루됐다 그러면 진짜 와 얼마나 화나게 했길래를 먼저 생각해 주셔야 돼요. 여러분은 우리 편 돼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괜찮아요, 아가씨들 폭력 쓰셔서 잡혀가셔도 제가 옥바라지 할게요.
좋다. 옥바라지 해주세요.
저는 좀 딥하지 않고 헤비하지도 않고 그런 음식들 좀, 근데 그렇다고 너무 라이트하지 않은 그런 음식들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계란말이 김밥 싸주세요.
강 점프 넣어드릴게요. 빨아드세요.
그게 제일 좋은 복지죠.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감옥 가면 우리 팬카페 옥바라지 카페로 바뀔 듯.
옥바라지 카페 지금 가입하면 될까요?
지금쯤 예랑가랑은 뭐하고 있을까? 가인님은 아마 전공 살려 미신기하고 있지 않을까요?
가인 고광재 탈퇴하겠습니다.
왜?
아니 갑자기 전에 가인이가 더글로리 임지연 따라서 야, 이쁘니 힘내면 해봐 <laughs> 했던 거 생각나.
리뷰왕 김가인 감옥 화장실 후기.
감옥 가면 흡연자들 담배 못 피나?
음. 똥구녕으로 숨겨온 돈으로 살 수 있지 않나?
근데 이제 그게 몰래 하는 거지. 원래 안 되는데
음.
가인아 씨는 청소 열심히 해서 모범수로 석방되실 것 같다는.
음. 빨리 여러분들을 다시 만나러 올게요.
너가 원래 5년인데 징역형이 너가 만약 탈옥을 해서 어떤 증거를 내밀면 바로 너의 무죄가 입증돼.
응.
근데 탈옥했다 걸리면 10년으로 늘어.
담배 못 피게 되어 있고 다 검사한대요.
어떡할래?
그럼 난 5년 기다릴게.
심지어 트럭 안 샅샅이 볼
5년 기다릴 거야?
응.
정도래요.
아, 난 못 기다려. 난 탈출할래.
감옥 동기들이 써줄 롤링페이퍼 있는 컨텐츠 기대할게요.
공신 카페처럼 옥바라지 카페 있는 건 쓰는 법책 사서 보내려고
출소 롤링페이퍼.
아이씨.
가인씨! 저 예린이랑 같은 방 썼던
그런다네요.
근데 이 여자는 원래 병원 안 가서 기억치읓.
진선입니다. 예린씨 정말 진국이에요. 놓치시면 안 됩니다. 두 분 앞으로 예쁜 사랑하세요. 이런 거 적혀있다고.
아, 개열받아.